Google Workspace 일 분 꿀팁. 안녕하세요. Google Cloud 프리미어 파트너 메가존입니다. 오늘은 Google Classroom 퀴즈 과제 결과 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선생님은 학생들이 제출한 퀴즈 과제의 응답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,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 각 학생들이 응답한 퀴즈 응답의 전체 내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Google Classroom 수업 탭에서 해당 과제를 클릭합니다. 과제 보기에서 과제를 제출한 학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글 앱을 눌러 설문지를 선택합니다. 최근 설문지에서 퀴즈 과제 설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확인할 설문지를 클릭하고 상단의 응답을 누르면 퀴즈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개별 보기를 클릭하면 학생들의 퀴즈 응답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 스프레드시트 만들기를 눌러 응답 수집 장소 선택을 선택하면 응답 결과를 스프레드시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Google Classroom 퀴즈 과제 결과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